오늘 같은 날은 진짜 그 찐 러너들만 나왔다고 보거든요. 비도 이렇게 추적추적 오고 이 시간도 지금 열한 시가 다 돼갑니다. 그래서 진짜 러닝 하는 분들만 모였을 텐데 이분들이 또 뭐를 신는지 한번 찬찬히 살펴보고. 어. 예, 에버에스엘 색깔 예쁘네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 층으로 가야 되네. 이 층. 이런 거 이, 이렇게 보면 예쁘다. 오클리 이런 거 세일할 때 사놓으면 좋긴 하겠다. 아디다스, 나이키, 뉴발란스, 퓨마, 온, 호카, 미즈노 이렇게까지 다 있고 사이즈도 있어서 이걸 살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오호리가 이제 그 뜻이 해자, 해자를 뜻하는 거고, 그러니까 해자 공원인 거예요. 해자 공원. 해자 공원에서 이게 이제 해자인 거죠. 해자. 이런 보슬비 맞고 뛰는 우중런. 온이 사람이 많네요. 오랜만에 일본 갑니다. 배낭 딱 하나 메고 아, 신발 딱 신고 가볍게 떠납니다. 일본이 좀 비가 온다 해가지고 걱정은 좀 되는데 어쨌든 후쿠오카 갑니다. 이 아저씨랑 같이 가고요.
어디야?
한 명 더 있습니다. 네오비스타 투를 신고 갑니다. 네오비스타, 네오비스타. 이번 여행 목적 뭐죠?
목적? 그냥 맛있는 음식과 간단한 쇼핑?
음, 저희 이제 같이 여행한 지 세 번째네요 벌써. 후쿠오카, 방콕, 후쿠오카, 후쿠오카네.
방콕 아니죠?
아, 파타야, 파타야. 파타야도 참 좋았는데.
재밌었지.
둘이, 두, 둘이 저번에 싸웠잖아요. 파타야에서.
이 대 일로 싸운 거 아닌가?
어, 나는 지켜봤을 텐데.
아, 우리 그 라멘집 그런 데서
라면집에서 그때 새벽 한 네 시인가?
존나 취해가지고.
근데 네가 합동 공세를 했잖아, 나한테.
아, 그때 나도 약간 화가 났었나? 음,
아, 그런데 이번에는 싸운 일 없이 잘 갔다 옵시다.
이번에는 잘 갔다 오기를 희망합니다. 아, 화가 좀 줄어들었나요? 그때는 왜 그랬을까?
정치 얘기만 아니면 이제
<laughs>
아,
더 이상 화를
아, 저,
어, 정치 얘기는 하면 안 돼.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이 됐.
어, 나는 네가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정치 얘기.
근데 뭐 얼마나 했다고?
예, 예. 같이 출발하는 건 처음이네. 아닌가? 아, 두 번째네.
여행을, 여행 세 번째가 아니지. 뉴욕도 있잖아, 뉴욕.
아, 그것도 쳐야 되네. 아, 그럼 우리 네 번째라고 칠 수 있겠네.
아, 뉴욕.
첫끼 뭐, 약, 야끼소바.
네.
좋네, 바뀌었네. 후쿠오카 도착. 후쿠오카 여기 많이 바뀌었네.
아, 맞아요.
어, 좋아졌네. 역시, 역시 일본.
일본 짱.
일본.
すごい. 이분이 여행을 많이 다니고 있어가지고 특히 후쿠오카를 진짜 많이 와가지고 와, 뭐 배지가 막 부족하네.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여기만.
여섯 번째.
일본만 여섯, 여기만 여섯 번.
후쿠오카만 여섯 번째.
네.
일단
지난달에도 왔다가 갔다 왔어요.
거의 뭐 비즈니스맨처럼 다니고 있네요.
그렇죠.
저희 같은데요?
맞아요, 맞아요. 항상 음식을 연구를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아, 음식 연구를 위해서. 맞습니다.
연구와 땡칠이 스타일로.
음. 어, 왔다. 어, 바로 왔습니다. 셔틀을 이렇게 바로 탈 수 있어서 좀 좋아졌네. 진짜 확실히 좋아졌네.
맞죠.
아, 꿉꿉하긴 하고 비도 좀 오네요. 걱정이네. 지하철 타고 좀만 가면 되죠. 작년에 충전했던 스이카 씁니다. 작년에 이제 도쿄랑 교토, 오사카 갔을 때 충전했던 건데, 숙소는 나카스 카와바타 여기 역 이 번 출구로 가면은 이름 뭐더라? 시, 세 시?
맞아, 온센 나오고.
세 시 다 돼가지고 좀 출출한 느낌. 오, 숙소 좋다.
근데 니 너무 소유욕이 심하다, 내가 느끼기.
삼 인 숙소에 이 정도 가격이면은 딱 좋다.
니 카드 안 갖고 있고.
어?
어, 잠깐만, 나도 카드.
가자, 가자. 무슨 일 했을지 모르기 때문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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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야.
아니, 그냥 따로 해서 밥이랑 밥, 밥 반찬 먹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온센 타마고.
낭비, 낭비 생활이네.
별거.
우연히 알게 된 히타 맛집?
응, 완전 완전 우연이지. 아니, 총본점 피타야.
본점.
그냥 구글로 이렇게 넓혀가지고 음식점 찾아서 리뷰가 엄청 많은 거야. 그 가서 거의 한 시간 기다렸지. 여기도 근데 맛있어가지고.
성우, 네가 봤을 때는 일본 외식 산업이 더 발전하는 이유는 뭔데? 마인드?
정신?
응, 그러니까.
음, 내려 전해져 내려오는 것도 있고.
근데 그리고 나는 일단은 사람도 많, 많다고 보거든.
근데 그런, 뭐 그것도 맞고, 그것도 맞고.
문화.
근데 그런 정신들이 뭔가 돈보다 그게 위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음.
그 가업을 물 지키고 막 이런.
돈보다 위에 있는 게 중요.
어.
진짜 그 차이 크다 이가. 내가 봤을 때 진짜 큰 거 같거든.
이양에 만 원이면.
음. 아, 맛있네. 아, 맛있다. 여기 딱 이 층에 보면은 딱 이 겉면만 봐도 좋은 느낌이 딱 오죠. 가봅니다. 일 층에 골프, 이 층에 러닝, 이 층으로 가야 되네. 이 층. 삼 층에는 캠핑용품이랑 야구, 소프트볼, 배드민턴, 탁구.
이 층으로 가봅니다. 일단 여기 층에는 골프가 많고 오클리 선글라스들이 이렇게 즐비한데 가격 체크. 어, 이건 처음 보네. 레이더락. 레이더락, 오, 비싸다. 레이더락 한 사십만 원 하네요. 오늘은 어쨌든 온러닝 신발을 사볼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일단 가격 한번 체크해보고 뭐 할인하거나 하면 또 살 거고, 종류가 일단 많으니까 track and field, 러닝 이렇게 있습니다. 어, 많다. 뭔가 엄청 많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나죠? 오, 이런 것도 있네. 감스트도 있고, 예, 브룩스부터 이렇게 있습니다. 시, 온에 사람이 많네요. 오, 온이 바람막이 일단 예쁘고 바지도 괜찮은데? 바지? 바지도 괜찮고 옷은 일단 그렇고 신발. 아, 클라우드 몬스터가 일단은 주류를 이루고 있네요. 스트라이크도 있고, 어, 요것도, 요것도 있네요. 천오백 미터짜리. 요런 거는 또 예쁘긴 하는데, 아, 어렵네. 뉴발은 그냥 비슷한 것 같아. 레벨 오 아직 안 나왔고 레벨 사 싸다. 레벨 사가 그래도 싸게 파네요. 뉴발 옷 귀엽네. 어, 아디다스, 나이키, 뉴발란스, 퓨마, 온 이렇게 있고 또 더 있는 것 같긴 하네. 보자. 호카, 미즈노 이렇게까지 다 있고 일단은 더 둘러보고 있는데 오클리도 있어서 오클리 한번 좀 더 볼까 합니다. 오클리 여기 본격적으로 있네요. 어, 이런 거 이, 이렇게 보면 예쁘다. 오클리 요거 좀 괜찮네. 오클리 할인 안 하나? <clears throat> 뭐 이 색깔 예쁘네요. 껴볼까? 이쪽에 이렇게 돼 있어서 좀 편하네. 이렇게 보면은 조금 저렴한 가격도 있죠. 조금 저렴한. 얘, 얘가 한 삼십만 원이네. 이거는 아이자켓. 오클리 신발도 있어요. 엄청 무겁네. 나이키는 뭔가 비슷한 수준 같아요. 나이키는 비슷한 수준.
여기도 이런 발 측정하는 건 있고요. 발 측정하는 거 있고 트라이얼 할 수도 있고. 음. 세일도 막 그렇게 많이는 안 하는데 어쨌든 하긴 합니다. 그 다음에 아디다스. 야, 에버셀 색깔 예쁘네요. 저는 별로 안 좋아하지만 어, 프로 포. 어, 타쿠미센 텐 이 색깔도 있었네. 프라임 엑스 투, 프라임 엑스 투. 요런 거 세일할 때 사놓으면 좋긴 하겠다. 괜찮네.
음, 삼십 퍼센트.
어, 이거 괜찮음. 디비에이트 나이트로네.
근데 우리 같은 일반인들은
어, 이거 괜찮아. 이거 이십만 원에.
약간 퓨마 이런 것도 나이키 이쪽을 좀 선호하지 않나.
그렇긴 한데 그래도 퓨마도 되게 잘 하고 있어 요즘. 자, 아식스에 오면은 슈블투가 있는지 봐야겠죠. 노바 파이브는 되게 많네. 노바 파이브 색깔 요거는 처음 보는데, 어, 하이퍼 스피드 요건 처음 보네. 근데 조금 저렴하고, 매직 스피드 있고 저렴할걸? 음. 메스파가 있고, 메스파까지만 딱 있고 그 다음 건 없네. 이 트랙 앤 필드도 다 있는 것 같네요. 단거리화부터 장거리화까지. 그리고 미즈노. 미즈노도 어 많이 있네. 리벨리온 프로 쓰리 로우, 저거 리뷰를 한번 했었죠? 어, 이렇게까지 다 있습니다. 아, 가격 세일하는 거는 그렇게 또 많진 않네요. 조금 조금 예전 모델 정도를 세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은 그런 알펜, 알펜 후쿠오카, 알펜 후쿠오카이네. 이런 것도 있네. 투엑스유 타이즈 섹션. 아, 타이즈 섹션이 있더라. 선물용으로 사야 되는데 일단 요게 제일 만만돌이긴 하죠. 만만돌이긴 해서 사이즈도 있어서 이걸 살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몬스터 투가 사실은 엄청 막 걸을 때 신기 좋은 건 아니라서 걱정인데, 아, 서콘이랑 브룩스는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하이페리온 맥스 요것도 괜찮긴 하죠. 러닝 모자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아무것도 못 샀네. 살까 하다가 안 샀어요.
누구랑 대화하는 거예요? 아, 미안.
혼자서. <laughs> 어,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옵니다. 그래서 어, 오호리 공원에 뛰러 가려고 하고요. 날씨가 막 좋진 않네요. 그래서 어, 시원합니다. 뭐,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아요. 뭐. 일단은 여기서 바로 뛰어가도 되는데 그냥 거기서 짐을 맡기고 뛰어볼까 합니다. 예전에는 그냥 거기서 바로 뛰어갔는데 오늘은 짐 맡기고 가보고, 여기는 나카스, 나카스 카와바타, 나카스 추오도리 오초메입니다. 여기가 텐진도 좋은데 여기가 가격이 적당해가지고 지하철 타고 갑니다. 여기죠. 저희가 지금 여기인데 하나, 둘, 셋, 세 정거장만 갑니다.
次は赤坂、赤坂です。中央区役所、花月、昭和館跡、福岡城跡方面へお越しの方は次でお乗りください。駆け込み乗車は大変危険です。様のご迷惑となりますので、ご遠慮ください。
일단은 여기 짐을 맡겨도 되긴 되고, 어, 근데 여긴 좀 머니까 지하철 바로 내리면 있긴 있거든요. 가격, 근데 여기는 큰 거를 좀 맡길 수 있다. 팔백 엔이면 캐리어 맡길 수 있고, 사백 엔, 팔백 엔 이렇게 돼 있네요. 자리는 많이 있습니다. 어, 어쨌든 여기 바로 앞에서 맡길 수 있고, 삼 번이랑 육 번 출구로 나가면은, 어, 공원으로 바로 갈 수 있어요. 비가 오긴 하는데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딱 뭐 시원한 느낌. 한국이 지금 좀 더운데 시원한 느낌으로 뛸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한번 출구에서 나와서 서쪽으로 가, 좀 계속 가다 보면은 이제 오호리 공원 입구가 보이거든요. 바로 보입니다. 지금 눈앞에. 오호리가 이제 그 뜻이 해자, 해자를 뜻하는 거고, 그러니까 해자 공원인 거예요. 해자 공원. 해자 공원에서 어, 좀 뛰어보겠습니다. 예.
스타벅스가 보이고요. 스타벅스. 스타벅스는 지나서 이제 좀만 더 오면은 <clears throat> 저쪽에 화장실 있고 여기 뭔가 보이는데요. 여기 이제 락커가 있네요. 어? 아, 여기서 이제 어플 깔고 짐 맡기면 되고요. 번호가 있어야 되니까 어, 휴대폰 번호 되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휴대폰 번호 인증하고 인증번호 받고 가입을 할 수 있는 거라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일단 오늘 뛰면서 네오비스타 테스트 해보고, 그리고 어, 일본 분들이 오늘 같은 날은 오늘 같은 날은 진짜 그 찐 러너들만 나왔다고 보거든요. 그 비도 이렇게 추적추적 오고 이 시간도 지금 열한 시가 다 돼갑니다. 그래서 진짜 러닝 하는 분들만 모였을 텐데 이분들이 또 뭐를 신는지 한번 찬찬히 살펴보고 어, 이야기도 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제일 바깥쪽, 아 제일 안쪽은 걷는 거고, 그 다음에 중간에 약간 우레탄 트랙이 조깅, 그리고 나머지가 사이클. 보이시죠? <laughs> 그래서 안쪽 라인으로 뛰면 됩니다. 근데 이제 막 무조건 다 지키진 않는 것 같아. 보니까 사람들이 걷는 사람도 있고 자전거는 무조건 밖에서 하는 것 같은데 여기도 걷는 사람이 좀 있더라. 생각보다 나이키가 많다. 어, 나이키가 많다. 몰라요. 베이퍼 쓰리가 뭐 좀 싸게 풀렸나? <laughs> 베이퍼 쓰리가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아요. 계속 보니까. 아디다스. 오늘 오신 분들은 나이키랑 아디다스가 좀 많은 것 같다. 정정. 또 다시 보니까 나이키도 많고 아디다스도 많고 그렇습니다. 일단 어, 미즈노 네오비스타 신고 오호리 공원 세 바퀴 뛰었고, 아, 오호리 공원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이게 이제 해자인 거죠. 해자. 이게 공원 이제 네이밍의 기본적인 거였고, 어, 아까 여기 헤이다와 헤이와다이 여기를 봤고, 옛날에 후쿠오카 성이 있었고, 그리고 여기 오리도, 여기도 이제 해자였겠죠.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음, 둘러싼 해자. 여기를 이제 어, 한 바퀴 돌면은 이, 이 킬로미터가 된다. 굉장히 여기가 벚꽃도 많이 피는 걸로 알고 있고, 여기에 스타벅스가 있고, 여기에 카페 하나 있고, 이쪽에도 카페 하나 있어요. 아주 후쿠오카 오면은 거의 이제 국룰처럼 와야 되고, 이제 지하철역에서 또 가깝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코인락카는 여기 보이죠? 여기 있고, 여기 지하철에 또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오호리 공원 잘 한번 둘러봤고, 여기는 진짜 후쿠오카 오면 한 번은 와봐야죠. 뛰기가 어쨌든 보통 신호등이 다 있는데 여기는 신호등이 없, 당연히 없죠. 공원이니까. 그리고 또 뛰는 사람도 많이 있고, 그리고 딱 조깅하는 그 라인이 있기 때문에, 물론 걷는 사람도 좀 있긴 있어요. 그렇지만 그 라인이 이제 정당하게 조깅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네, 저번에 이제 알펜 후쿠오카 갔었죠, 어제. 오늘 약간 스텝 스포츠 찍먹 한번 해보러 갑니다. 스텝 스포츠는 제가 예전에 한번 또 올렸었죠. 어, 그 덕분에 장사가 다 잘 되시기를, 번창하시기를 기원하겠고요. <laughs> 아마도 많이 가셨겠죠. 뭐 다른 영상도 많이 있긴 한데, 어쨌든 스텝 스포츠가 제가 그때 당시에 유튜브를 러닝을 시작하고 일본에 와서 어, 뭐가 있을까 찾아보니까 어, 스텝 스포츠가 싸고 많다. 싸고 많다. 싸고 많은 게 어, 좋겠죠. 아, 그러니까 근데 제품이 좋고 싸고 많다. 그러면 이제 다 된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일단은 지하철을 다시 타고 한정거장을 사실은 사실은 뛰어가도 되지만은 음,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 지하철 타고 가봅니다. 아카사카역 내려서 대충 쭉쭉으로 가면 돼요. 쉽습니다. 자, 여기서 아, 절로 나오면 되겠네. 좌회전. 아, 여기서 기다리자. 여기 타이쇼도리, 타이쇼도리로 가다 보면은 오른쪽에 딱 나오거든요. 신발도 좀 젖기도 했고 <laughs> 찝찝하거든요. 그러니까 여행을 사실은 이 신발만 신고 왔어요. 비가 이렇게 많이 올 줄은 몰랐고, 그래서 음, 신발을 하나 살까. 사실은 어제 알펜 후쿠오카에서 살려 했는데 온러닝 뭔가 아쉽게 없어가지고 못 샀거든요. 그래서 여기 스텝 러닝 일, 일로도 가도 되고 사실 절로 가도 되긴 돼요. 자, N번째 방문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가격이 네오비스타랑 네오젠이랑 가격이 똑같네.
울산에서 자영업을 하고 있는 삼십 대.
배 나온 아저씨? <laughs> 삼십 대.
네네 네. 배나온 아저씨.
울산 왕재문 맞죠?
네, 맞습니다.
여행을 자주 다니시는 것 같은데 돈 많이 벌었나 봐요.
여기만. 아니 아니요. 후쿠오카도 제일 쌀 때 오고 가서.
제주도 백수 왕재문 전 수시에.
오늘 칼 산 것 같던데?
아.